제가 방금 역대급 버그를 발견했습니다.
유명무실한 법이 이게
얼굴이 없어졌어요. 이 머리를 착용했더니 갑자기 머리가 없어졌습니다.
아내하고 갈등하고 뭐 모르겠다고 하면 다음에 관계가 없을 수 있잖아.
다른 머리들도 그래요.
업주가 막 모르겠다. 나는 이거 뭐 똑같으면 만약에 거기서 뭐 과태료 뭐 이런 것도 한다는데 그것도 뭔가 절차가 있겠지.
오, 뭐야.
근데 그게 여의치 않으니까 지금 이렇게 돌아가는 거야.
갑자기 얼굴이 다시 생겼어요. 하지만 다시 머리를 쓰면 이게 뭡니까? 저 버그 안 썼는데,
근데 예를 들어서 업주한테 나 여기 들어왔는데 이렇게 됐다.
핵을 안 썼는데, 뭐지?
네가 니네가 관리 못해서 그런 거다. 그럼 이제 업주 입장에서는 그게 네가 원래부터 있던 피해가 아니라는 걸 입증해라.
그러면은
이 주차장에 와서 생겼다는 걸 네가 입증해야 된다.
제가 만든 랩을 한번 가보겠습니다.
라고 하면은 내 차가 제대로 입증할 방법이 없잖아.
과연 여기서도 적용이 될지.
내 차가 여기 들어오기 전에는 멀쩡했는데 여기 와서 이렇게 됐다라는 걸 내가 입증해야지만
아쉽게도 여기서는 적용이 안 됐네요.
그 절차가 들어가는 거잖아. 딴 데서 다쳐갖고 여기 들어와서 이렇게
저번 그 headless 버그랑도 비슷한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 그럼 바이!